안녕하세요. 온리아이 성형외과 황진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진 앞광대의 모습이 잘된 하안검 수술의 모습인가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하안검 성형술은 이제 눈 아래쪽에 해당되고요. 상안검 성형술은 눈 위, 상안검 성형술은 종이접기에 좀 가까워요. 종이접기. 근데 하안검 성형술은 종이접기의 느낌하고 다르게 이 곡선을 새로 만들어내는 수술에 해당돼요. 제가 주로 상담할 때 말씀드린 부분이, 우리가 항아리 모습을 보면은 이 곡선이 잘 형성되어 있거든요. 그 곡선에 의해서 아래쪽에 모습이 만들어지면은 그 느낌에 따라서 더 젊어 보이고 더 매력적인 느낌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래쪽은 단순히 이제 불룩한 거 없애달라, 뭐 이렇게 표현을 하시긴 하지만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아요. 전체적인 입체적인 형태를 보고 모양을 만들어내는 수술입니다. 그거를 어떻게 개선했을 때, 아, 이게 이쁘게 잘 된 것이다 라는 거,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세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월이 흐르게 되면은 여기 아랫선에 해당되는 부분이 점점 보이게 돼요. 근데 이게 왜 보이냐면은 젊었을 때는 여기 살점이 두껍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보이다가 세월이 흐르면은 점점 얼굴이 마르게 되거든요. 마르게 되면서 뼈의 형태가 도드라지게 되는데, 뼈를 보시게 되면은 이 동그라미, 이게 더 보이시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수술은 동그라미 이 경계부가 더 옅어져 보이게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우리가 어떤 전략을 쓰는지 한번 말씀드리면은, 이 그림자가 생기는 위쪽은 좀 불룩 나아져 보이게 돼요. 이 바로 아래쪽은 그러니까 들어가 있는 부분에 해당돼요. 수술로는 나와 있는 부분하고 들어가 부분, 그 부분의 경계를 옅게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. 그건 어떻게 하냐면은 위쪽 볼록 나와 있는 구조는 항상 아래쪽에 잡아주고 있는 인대나 끈 같은 구조가 무조건 있게 돼요. 불룩 나온 아래 부분을 잡아주고 있는 그 구조를 분리시켜야 돼요. 오히려 반대로 그 부분을 쭉 이렇게 분리시켜주게 돼요. 그러면은 이 불룩하게 나오는 부분 아래로 쭉 퍼져 내려가게 돼요. 그러면은 나와 있는 곳, 들어가 있는 곳이 평평하게 어느 정도 보정 작업이 이루어지게 돼요. 근데 그것만으로는 완벽하지가 않아요. 조금 더 이쁘게라는 조건을 만약 달아버리면 그때는 이 아래 부분에 역삼각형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있어요. 여기 부분이 좀 앞으로 볼륨이 나와서 전진이 돼야 됩니다. 그렇게 해야 얼굴에 볼륨감이 살고 더 생기 있어 보이고 어려 보이는 그런 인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다크서클처럼 보이는 이게 세로폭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야 잘 된 앞광대 모습을 볼 수 있어요.
이 속눈썹에서 여기 경계 있어 보이는 그 거기까지 그 거리가 매우 멉니다. 이런 경우에 손이 좀 많이 가요. 정성을 좀 많이 넣어야 돼요. 여기 불룩한 부분에 아래 부분을 다 분리를 시키고 앞쪽에다가 지방이식 좀 더 넣어서 앞광대 볼륨을 조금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게 되죠. 그 했을 때 딱 이런 모습이 되는 겁니다. 옆에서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보다는 여기 위쪽이 튀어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볼륨 보강을 해서 여기 부분이 앞으로 많이 전진된 느낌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했을 때가 잘된 하안검 수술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안검 성형술은 단지 여기 피부만 많이 빤빤하게 잘라낸다 해서 잘한 수술이 아니고 피부 겉층은 자연스럽게만 뒤집어지지 않게 잘 유지를 하면서 그 깊은 층을 고르게 잘 배열을 해줘가지고 앞광대가 자연스럽게 젊은 사람의 앞광대의 모습인 것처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되어 있는 결과가 가장 이쁘게 된 겁니다. 더 높은 수준의 결과의 모습이라면은 앞에 이 고랑 처리가 잘 돼 있어야 되고 이 앞광대 가장 밝게 빛나는 반짝거리는 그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어요. 그게 수술 전 모습보다는 위쪽에서 이렇게 형성되도록 만들어진 모습, 그게 잘된 모습이라는 겁니다. 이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참고로 해서 전후 사진들을 비교하게 되면은 퀄리티 아마 비교가 한번 눈에 한번 들어오실 거예요. 이거 참고하셔서 한번 거기서 차이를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준비된 내용 말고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들 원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겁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